안녕하십니까. 현대로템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8월 1일에 어제 장이 마감이 되고 나서 현대로템의 폴란드 9조 원 이 계약 체결 소식이 나와주었습니다. 자, 지금 현대로템에 놀라운 이슈들이 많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지금 이 계약 체결건도 자세히 살펴보시면 폴란드와 추가적인 2차 이행 계약 체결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현대로템이 폴란드 군비청과 약 9조 원 규모의 폴란드 K2 2차 이행 계약을 맺었다고 밝혔다. 자, 지금 현재 원래 기존에 있던 1차 계획이 바로 180대를 우선 공급하는 계약이었고요. 이 1차 이행 계획에 이어서 지금 후속 계약으로 현지의 기술 이전과 생산을 함께 추진한다라는 것이 핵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부적으로 폴란드 K2 전차 추가 물량 116대와 최초로 양산이 되는 폴란드형 K2 전차 64대, K2 계열의 전차 81대, 폴란드군의 유지, 보수, 정비, 서비스, 교육 등이 포함이 되었다라고 나와주고 있고요. 그러니까 폴란드 이 국방부의 전반적인 교육과 그리고 기술, 부품까지도 모두 이 폴란드가 현대로템에 의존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계약을 기점으로 해서 폴란드에서의 첫 현지 전차 양산이 개시되는 만큼 폴란드와 지상 무기 체계 공동 개발을 위해서 향후 폭넓은 파트너십 구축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죠. 자, 지금 이 9조 원 규모의 2차 이행 계획이 이제 시작에 불과하고요. 향후에 계속적인 파트너십의 호재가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폴란드형의 이 K2 전차 현지 생산을 현대로템이 본격적으로 담당할 예정으로 밝혀졌고요. 지금 현재 2022년 7월 달에 폴란드와 K2 전차 1000대 공급 계약 기본 계약을 체결을 했었고, 그리고 지금 8월 달 K2 전차의 180대에 대한 1차 계약과 함께 2차 계약까지 추가적으로 나와주면서 지금 현대로템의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크다라는 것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대로템의 다음 주 8월 5일에 나올 이 실적 발표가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지금 수주가 추가적으로 실적 발표 전에 또 발표가 되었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 장 초반부터 좀 급등을 예상해 볼 수가 있겠고, 8월 5일에 발표되는 이 실적 발표 당일에도 역시나 수급이 쏠리면서 다시금 2차 파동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역사상 처음으로 1조 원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기 때문에 지금 주식시장에서는 그야말로 현대로템의 고공행진을 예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대로템 박스권 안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 중인데, 자, 앞으로 현대로템의 주가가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지 제가 계속해서 차트 분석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전에 지금 계좌에 손실이 크신 분들, 그리고 이렇게 주식 공부 제대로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관심 없으신 분들은 1, 2분 이후로 스킵해서 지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매일 아침 하루에 한 종목 무료로 이 단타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7월 18일에 중앙첨단소재 매수가 2,200원 이하, 매도가 3,600원 이상으로 추천을 드렸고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왜 추천을 드리는지 이렇게 이유까지도 분석해서 정리해서 알려드린다라는 겁니다. 중앙첨단소재 차트를 보시면 제가 추천을 드린 날부터 목표가까지 73%의 수익이 났습니다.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뭔가를 과시하려거나 자랑을 하려는 것이 아니라 너가 뭔데 추천을 하느냐 이렇게 반문하실 수가 있어서 보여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제 계좌도 오픈해서 보여드리면 최근에 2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크게 화제를 받으면서 제가 2차전지 관련 종목들 단 3종목으로 이렇게 3천만 원 가까운 굉장히 큰 수익 구간을 달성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저도 항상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나는 것은 아닙니다. 맨날 이렇게 수익이 나면은 그거는 이제 신이겠지요. 저는 신이 아니고 그냥 인간이기 때문에 저도 당연히 손실을 볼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 모를 손실, 이 손실을 대비를 해서 만약에 추천을 드리고 나서 아, 이거는 손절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판단이 들면 손절가를 또 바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나 모를 이 손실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도 물론 손실이 있는 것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수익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건 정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한 달 동안 무료로 매일 아침에 하루에 한 종목씩 이렇게 단타 종목 알려드리고 있고요. 장 시작 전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종목을 참고하셔서 매매를 해보시거나 혹은 왜 추천을 했는지 스스로 한번 공부해 보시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 방은 한 달 동안 무료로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 자, 이렇게 한 달 동안 무료로 이 방 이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자, 여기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누르시고, 자, 010-3924-3487로 급등이라고 문자 남기시면 이 방 바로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이 방 한 달 동안 무료로 이렇게 급등주 추천 안내 받으면서 주식 공부도 잘 해보시고 그리고 수익도 크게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왜 추천을 드리는지 이렇게 종목에 대한 분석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매매를 하지 않으시더라도 그냥 주식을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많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떤 목적인 됐든 이 방 안에서 정말 좋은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방은 구독과 좋아요 해주신 분들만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누르신 다음에 010-3924-3487로 급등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야 되는 거고요.
이 방에 함께 하셔서 여러 가지 정보들로 도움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방은 한 달 동안 무료로 자유롭게 이용을 하시는 거고요. 한 달 동안 이용하고 나서 만족했다라고 하시면 한 달 뒤에 다시 문자 남겨주시면 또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가 안내하는 소통방 안에서 도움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현대로템이 22만 원 신고가를 달성하고 나서 눌림목 구간이 나와주었고 현재는 19만 4천 원에서 이 주가가 안착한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현대로템의 추가적인 수주 계약건도 나왔고 8월 5일에도 역시나 이 사상 최초 1조 원 돌파의 실적 이 발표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 실적 발표 나오기 전에 지금 이미 너무나도 큰 대형 호재가 나와서 이 현대로템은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크게 상승 모멘텀이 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재무제표를 보시면 이 유보율을 봤을 때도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고요. 지금 이러한 실적에 대한 기대감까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 재무제표상으로 봤을 때도 깨끗한 모습이라서 현대로템의 지금 주가 상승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차트를 보시면 박스권 안에서 주가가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려면은 거래량이 실어주는 흐름이 나와야 되는데 이제 다음 주 이제 월요일 시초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지금 큰 계약건이 하나 나와주어서 좀 갭상승으로도 출발해 볼 수 있는 흐름을 예상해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금요일에 장을 마감을 했을 때도 이제 초반에는 개미들을 쭉 털어내주는 흐름이 나와주다가 이때 갑자기 19만 원대에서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회복을 했거든요. 이 말인 즉슨 지금 이 19만 원 초반대 라인에서 계속해서 세력들이 수급이 들어와 주면서 지지를 받쳐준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또 반등이 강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 증권사들의 목표가 역시나 25만 원, 26만 원 이렇게 계속해서 줄줄이 상향 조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현대로템의 지금 수급이나 재료나 아니면 차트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좋은 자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대로템 너무나도 좋은 자리이고 이 실적 발표가 지나고 나서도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보시려면 지금 하루라도 빨리 저점 라인을 잡는 것이 중요하고요. 이 저점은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공유해드리고 있잖아요. 자, 010-3924-3487로 문자로 현대라고 남기시면 이 현대로템의 이 저점 매수와 그리고 고점 매도까지 계속해서 실시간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현대로템으로 단기간 수익 크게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퀴즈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자, 이 퀴즈에 대한 정답을 맞추신 모든 분들은 일주일 안에 90% 이상 폭등이 예상이 되는 이 급등주 종목을 드릴 거고요. 참여 방법은 여기 보기가 있는데 자신이 생각하는 답변을 이 번호로 문자 남기시면 됩니다. 네, 간단하죠. 문제를 제가 일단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질문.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등 대기업이 상장되어 있는 대한민국의 대표 주식시장 지수는 무엇일까요? 자, 보기 1번 나스닥, 2번 코스닥, 3번 코스피, 4번 코넥스. 네, 이 퀴즈에 대한 정답을 아시는 분은 010-3924-3487로 문자로 퀴즈 정답을 남기시면 되고요. 참여는 단 한 번만 가능하기 때문에 신중하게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혹시 예를 들어서 정답이 1번인데 여러분들 처음에 2번을 남기고 그 다음에 1번을 남겨주시면 처음에 남기신 2번이 여러분들이 제출하신 답으로 인정이 되니까요. 신중하게 보시고 신중하게 답변을 생각하셔서 신중하게 문자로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기가 4개가 있으니까 어차피 확률은 25%죠. 그러니까 이 문제에 대한 정답을 맞추시면 일주일 안에 90% 폭등이 예상이 되는 급등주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퀴즈 이벤트 참여하셔서 급등주 정보도 얻어가시고 수익도 크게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퀴즈 이벤트는 무료로 참여하는 거고요. 뭐 금전 요구나 가입 권유나 그런 건 절대 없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퀴즈 이벤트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